여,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롯데 광복 매니저 최종필입니다. 아, 저희는 광복 아쿠아몰 일 층에 컨버스 샵을 운영하고 있고요. 아, 저희 매장에 오시면 뒤에 보시는 것처럼 컨버스 by You라고 해서 우리 여러분들이 직접 마음에 드는 자신만의 스타일로 컨버스 제품을 커스텀할 수 있는 커스터마이징 코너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셔서 우리 여러분들의 개성을 마음껏 표출해 보시고, 그리고 지금 가장 핫한 런스타이크 이런 잉크벨트 제품들도 매장에 입고가 되고 있으니까 우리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직원들도 굉장히 친절하고 최고의 서비스와 최고의 패션 트렌드로 우리 여러분들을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컨버스 화이팅! 부산 화이팅! 패션 피플 화이팅! 랴오!